오, 오 번이요, 오 번.
뭐 조끼 어떤 거예요? 응, 여쭤봐도 돼요?
아까 이 지인 오신 분이 계속 체크해드리다가 체크해드리고 그리고 육 경기 그 뛰오셔가지고 저 오셨는데 안 뛰어가지고 그것 그것 때문에
네. 네. 아무튼 그러니까 같이 팀 해달라는 요청이었어요.
네, 그것 때문에 좀 물어보셨어요.
힘들. 저 매니저 하거든요.
플레이어도
아 근데
곧, 곧 네네.
블루팀?
몸싸움이나 이런
아니 몸싸움 말고 그냥 발을 넣어가지고.
제가 다음부터 네 말, 말씀드릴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같이 맞춰서 갈게요. 같이 맞춰서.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다리 뻗는 거 조금만 조심해 주세요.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몸싸움 조금만 약하게. 자, 안 다치게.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good. 자, 같이 할게요. 같이.
뭐 압박하는 것까지는 없는데 손을 잡으려고 했는데.
나이스 킥. 까비 까비. 자, 서로 콜 많이 해주세요. 서로 콜 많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뻗는 거 조금만 조심해주면서 할게요. 나이스 킥. 자, 올릴 때 같이. 어이구 어이구. 자, 받으러 주세요. 받으러. Let's go. 자, 올라갈 때 같이 같이. 자, 사이드 볼로 진행할게요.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신경질.
나이스 컷. 자, 올릴 때 같이 갈게요. 올릴 때 같이. 자, 여기서 콜 해주면서 콜 해주면서 같이 할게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마무리, 마무리까지 할게요. 까비, 나이스 슛.
이건 뭐였나? 이거는 수학조예요?
까비, 까비, 나이스 슛.
널널하진 않네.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까비. 아, 나이스 슛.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서로 콜 많이 해주면서 갈게요. 까비, 까비. 자, 재밌게, 재밌게. 자, 서로 콜 많이 해주세요. 자, 여기서 압박 같이, 압박 같이. 나이스 킵. 네, 사이드볼로 진행할게요. 자, 매너굿, 매너굿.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그러면 다 같이 하는 거.
자, 다리 뻗, 안 뻗고, 다리 안 뻗고. 자, 다리 뻗지 말고. 까비, 까비. 자, 압박 나이스, 압박 나이스. 자, 수비 같이 할게요. 수비 같이. 자, 안 다치게. 자, 옹상 알카이, 옹상 알카이 할게요. 자, 옹상 알카게. 자, 다리 조심, 다리 조심. 까비, 까비. 이렇게 맞춰서 하나 갈게요. 맞춰서. 자, 볼아웃 되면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Nice good. 자, 안 다치게. Nice good. 자, 마무리, 마무리까지 할게요. 자, 안 다치게. 나이스 컷.
자, 양팀 킵 교대하고 진행할게요. 자, 킵 다음 번호 들어가실게요. 다음 번호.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Let's go. 자, 사이드볼로 진행할게요. 자, 받으러 가세요. 받으러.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까비, 나이스. 용사 약하게, 용사 약하게. 까비, 까비, 나이스. 아, 나이스 컷. Good 수비, good 수비.
왼쪽 뒤로 뒤로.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압박 good, 압박 good. 자, 사이드볼로 진행할게요. 까비, 까비. 나이스 컷. 자, 안 다치게 마무리까지. Nice keep. Nice good. Nice 컷. 자, 서로 맞춰서, 서로 맞춰서. 자, 콜 많이 해주세요. 콜 많이. 자, 우리 팀 보고, 우리 팀 보고. Nice good. 까비, 까비. 자, 안 다치게. 자, 수비고, 수비고. 자, 수비고, 수비고. Nice good. 아, 나이스 킵. 자, 슛 조금만 약하게 때려주세요. 자, 안 다치게. Nice good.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blue side ball로 진행할게요. 자, 안 다치게. 까비, 나이스 슛.
Nice good. 자, 볼 받으러 가세요. 받으러 받으러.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몸싸움 조금만 약하게 할게요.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다리 다리 다리. 자, 다리 안 뻗고 다리 안 뻗고. Nice good. 자, 종료 이 분 남았습니다. 종료 이 분. Nice cut. 자, 원래 때 같이 할게요. 같이. Nice good. 자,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자, 조금만 빼주면서 빼주면서 마무리까지 할게요.
아, 괜찮으세요?
네. 괜찮으세요? 네. 네, 볼 뒤로 한번 뺐다 진행할게요. 자, 다리 조금만 빼주면서 진행해주세요. 자, 종료 일 분 나왔습니다. 종료 일 분. 자, 조금만 빼주면서 nice good. 자, 자, 무리한 플레이 없이 마무리. Nice keep.
형님.
아, 까비. 자, 수비 빠르게 수비 빠르게. 자, 수비. 아, 까비. Nice 플레이. 자, 무리한 플레이 없이 갈게요. 아, nice good. 자, 압박 good 압박 good. 자, 볼 아웃 되면 쿼터 마무리할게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last 안 다치게 last 안 다치게 진행할게요. Nice good. 자, 안 다치게. 자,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한 번 더 한 번 더. 까지 까지. 아, nice good. 자, 이번 쿼터 여기서 마무리할게요.